분양 재개발 투자 전 시행사 신용평가 방법은 무엇인가요? 분양 재개발 투자 전 시행사 신용평가는 투자 위험을 최소화하고 법적 분쟁 가능성을 사전에 예방하는 핵심 절차로 우선 시행사의 재무제표, 부채 현황, 과거 공사 이행 실적, 법적 분쟁 기록 등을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신용평가 전문기관이나 금융감독 보고서를 활용해 재무 건전성과 지급 능력을 분석하고 관련 공공기관 자료를 통해 허가 인허가 사항과 부동산 담보 설정 여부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거 투자자 피해 사례, 법원 판결, 행정처분 기록 등을 확인하면 시행사의 신뢰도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으며 필요시 변호사 조력을 받아 투자계약서에 신용보강 조항이나 투자금 보호 장치를 포함시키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 투자 전 충분한 실사와 법률적 검토 없이 진행하면 투자금 손실 및 민사 형사적 분쟁에 노출될 위험이 크므로 전문적 조력과 체계적 검증을 통한 선제적 대응이 필수적입니다.